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 저녁, 올해 이십삼 세인 저우후이센의 어머니는 딸이 유학을 앞두고 준비를 잘하고 있는지 걱정이 되어 전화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딸에게 수차례 전화를 해보아도 전화를 받지 않자 걱정이 되어 남편과 함께 딸이 살고 있는 원룸으로 찾아가 봤습니다. 딸의 원룸에 들어간 부모는 거실에 가지런히 놓여져 있는 커다란 여행용 가방 두 개를 발견하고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어머니는 딸이 미국 유학 준비를 한다며 이틀 전 짐을 쌀 때 같이 원룸으로 와서 정리를 해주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딸이 그동안 그렇게 기다리던 유학을 가게 되었다며 들떠서 짐을 정리하고 있는 모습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후이센은 홍콩에서 요가 강사로 일하고 있었는데 그녀가 유학을 결심한 이유는 홍콩에서 이대로 있다가는 팔로워들에게 신비감도 떨어지고 지루한 모습으로 남아있을 것이 걱정이 되어 결정한 것이었습니다. 미국 유학으로 더 많은 스펙을 쌓은 후 홍콩에 돌아와 다시 활동하려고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처음부터 요가 강사로 활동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일상생활에 이런저런 영상을 인스타에 올리다 보니 사람들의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골프 치는 것이며 그림 그리는 것, 그리고 요가하는 것을 올리다 보니 선천적으로 큰 키에 볼륨 있고 날씬한 몸에는 사람들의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그녀는 그런 장점을 이용해 요가 영상을 만들어 찍다 보니 어느새 팔로우 오십칠만을 거느린 유명한 인싸가 되어 있었습니다. 후이센은 비록 삼 개월의 짧은 기간이기는 하지만 미국에 가서 요가 수업도 받고 영어 공부도 해서 나중에 활용할 컨텐츠를 알아보려고 유학을 떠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번 유학도 부모에게 손 벌리지 않고 스스로 돈을 모아 떠나기로 한 유학이어서 그녀의 부모로서는 딸이 대견할 뿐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딸의 출국 준비가 잘 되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안부차 전화를 했는데 이상하게 연락이 되지 않자 걱정이 되었습니다. 딸이 심정의 변화가 있어 유학을 취소한다든지 아픈 곳이 있어 취소한다는 말은 하지 않았기 때문에 딸이 연락이 두절된 이런 상황이 조금 황당했습니다. 후이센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 새벽 두 시에 출발하는 미국행 비행기표를 끊어둔 상태여서 남은 시간 동안 집에서 나머지 물건을 정리하고 공항으로 출발할 계획이었으나 갑자기 연락이 두절된 상태였습니다.
후이센의 아버지는 사건이 커지기 전에 딸 집 근처에 있는 윙타이신 경찰서에 실종 신고를 했고 경찰은 그녀의 원룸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곧바로 딸의 출국 기록과 항공사의 비행기 탑승 기록을 조사해달라며 요청했습니다. 잠시 후 딸이 출국한 기록도 없고 탑승한 기록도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된 부모는 딸의 친구와 지인들에게 행방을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부모는 정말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신들이 딸집을 방문한 시간이 유월 이십구일 오후 네 시였고 그곳에서 짐을 싸주며 머물러 있던 시간이 삼십 분 정도인데 그럼 불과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사이에 딸이 행방불명이 되었다는 것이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후이센의 거주지 주위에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원룸에 설치된 씨씨티비와 엘리베이터, 그리고 도로에 설치된 영상을 확보해 조사해 보기로 했습니다. 경찰은 영상의 등장인물을 확보하는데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건 발생 시간이라고 해봐야 고작 세네 시간 사이였기 때문에 재빨리 등장인물의 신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유월 이십구일 오후 네 시 삼십사 분 한 남성이 후이센의 원룸 게이트에 마그네틱 카드를 대며 문을 열고 들어오는 장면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 남성은 흰색 반바지에 검은색 마스크를 쓰고 검은색 굵은 테두리 안경을 쓰고 있어 얼굴이 보이지 않은 상태에서 특정 인물로 단정짓기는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그의 신원을 확인하는데 불과 십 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타고 올라간 엘리베이터가 후이센이 살고 있는 층에서 멈춰섰고 엘리베이터에서 내린 그는 후이센의 방으로 들어가 그녀와 함께 복도를 지나 다시 엘리베이터에 올라타는 장면이 찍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시각이 오후 네 시 사십 분을 넘어가고 있었고 엘리베이터 씨씨티비에 그녀의 모습이 아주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흰색 운동복 차림에 흰색 운동화 그리고 화이트 브라운 색상의 핸드백을 들고 있었는데 두 사람이 다정하게 내려가는 모습으로 보아 분명 그는 남자친구가 틀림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경찰은 엘리베이터에 같이 탑승했던 남성 라오준밍을 소환해 그날 그녀와 집을 나와 어디로 갔냐고 묻자 그는 그녀 집에 방문한 적도 없고 만난 적도 없다며 그녀가 어디로 갔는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경찰은 라오준밍의 신원을 조사해 본 결과 그는 올해 이십팔 세에 현재 무직인 상태로 그냥 직업이 없이 집에서 놀고 먹는 남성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준밍은 지금은 직업이 없는 백수이지만 어린 시절부터 우슈를 연마해 홍콩 우슈 대표팀에서 선수로 활약하며 각종 대회에서 금메달을 휩쓸 정도로 유명한 선수 생활을 했습니다. 그는 이천구 년에는 태극권 우수 선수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준밍은 이전에는 후이센과 연인 관계로 지냈었지만 현재는 헤어진 상태였습니다. 그는 선수 생활을 그만둔 후 단 한 번도 직장 생활을 해본 적이 없었고 구해보려는 시도도 해보지 않은 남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입고 다니는 옷은 루이비통, 샤넬, 구찌 등 명품 옷만 입고 다녔으며 신발과 시계도 초고가의 명품들만 걸치고 다녔습니다. 직업도 없는 그는 도대체 어디에서 돈이 생겨 이런 명품 옷들을 걸치고 다닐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직장을 구하지 않고 백수로 수년 동안을 지내더니 그녀 집에 얹혀 살며 동거를 시작했고 돈이 떨어지자 여자친구인 후이센에게 용돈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직업도 없이 용돈이나 달라고 하는 남자친구가 불쌍해 서너 차례 용돈을 주었지만 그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 뒤로도 그녀는 남자친구가 곧 직장을 구하겠지 하면서 수차례 용돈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한 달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도 백수로 지내던 남자친구는 변하지 않았고 결국 참지 못한 그녀는 남자친구와 헤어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후이센은 지속적으로 돈을 요구하는 남자친구에게 환멸을 느껴 더 이상 돈을 줄 수 없다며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는 갑자기 핸드폰을 꺼내 이상한 영상을 하나 보여주며 만약 돈을 주지 않으면 이 영상을 후이센의 지인들에게 발송하겠다며 협박했습니다.
그 영상은 준밍이 두 사람이 성관계했던 장면을 몰래 찍어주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는 아마도 그 영상을 개인용으로 소장하려는 목적이었던지 아니면 이런 상황이 발생할 것을 알고 미리 촬영해두어 협박하려는 목적으로 만들어 두었을지도 몰랐습니다. 수차례 반복되는 남자친구의 협박에 그녀는 더 이상 끌려다녀서는 안 되겠다는 판단을 하고 웡타이신 경찰서에 신고했습니다. 그러자 경찰은 준밍을 소환했고 준밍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핸드폰의 촬영물을 모두 삭제하는 조건으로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경찰서에서 웃으며 화해한 두 사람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 아무 일이 없다는 듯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일을 겪고 난 후이센은 유학을 결심했고 미국에서 공부도 더할 겸 머리도 식히고 와야겠다는 결심이 생긴 시기였습니다. 이 사건이 있은 후 얼마 지나지 않아 후이센이 실종되었습니다. 지인들의 진술에 따르면 준밍은 후이센에게 빌린 돈뿐만 아니라 이 여자 저 여자와 사귀면서 수없이 많은 돈을 빌려 유흥비로 탕진했고 여자친구가 돈을 주지 않으면 관계했던 영상을 찍어두었다가 협박해 돈을 뜯어내는 수법으로 사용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수많은 지인들에게도 돈을 빌려 흥청망청 써버려 금전관계가 아주 복잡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한 번은 이전 여자친구가 임신하자 산부인과에 가서 정리하라며 협박했고 또 다른 여자친구에게는 그녀가 술에 취해 잠들어 있는 나체 사진을 찍어 돈을 달라며 협박을 하는 데 사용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후이센의 부모는 준밍이 수사에 전혀 협조를 하지 않자 딸을 찾기 위해 핸드폰을 이용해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 딸의 실종 사실을 알렸습니다. 혹시나 그녀의 행방을 알고 있는 사람은 꼭 연락을 달라며 신신당부했습니다. 그러자 이 메시지는 순식간에 홍콩 일대에 퍼지기 시작했고 미녀 요가 강사가 실종이 되었다며 그녀를 목격했거나 본 사람이 있으면 경찰서에 연락해주기 바란다고 했습니다. 준밍은 인스타와 페이스북에 온통 자신과 관련된 이야기로 도배되자 일이 커지기 전에 변호사를 고용해 경찰서로 가서 자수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사용했다는 호텔 키를 건넸습니다. 그러자 경찰은 열쇠에 적힌 호텔 이름을 찾아내 시신이 있다는 현장으로 출동했습니다. 저녁 열 시, 경찰은 그가 후이센과 묵었다는 사파 호텔 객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방 안에는 혈흔으로 가득했고 벽면에 산발해 있는 혈흔은 그날 저녁 무슨 일이 발생했다는 것을 짐작하게 했습니다. 경찰은 침대 위에 얼룩진 흔적, 그리고 시신을 끌고 지나간 듯한 양탄자를 따라가 보았습니다. 혈흔을 따라가 보니 핏자국은 화장실을 향하고 있었고 화장실 문을 열어보니 욕조 안은 시뻘건 핏물로 가득 고여 있었습니다. 욕조에는 샤워타올로 칭칭 감아놓은 사람 모양의 덩어리가 물속에 잠겨져 있었는데 형사는 무서워서 그것을 쉽사리 만져볼 수 없었습니다. 욕실 한쪽에는 범행에 사용한 것으로 보이는 이십칠 센티미터가량 되는 칼이 버려져 있었습니다. 경찰은 욕실 안에 있는 커다란 물체가 아마도 사람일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그 덩어리를 꺼내보았습니다. 타올로 감겨있던 덩어리를 바닥에 내려놓고 확인해보자 발가벗은 사람이 수건에 말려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호텔방 안에서 혈흔이 이곳저곳으로 튀어있는 모습을 보고 사건 당일 밤에 두 사람이 격하게 싸웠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몸에는 수많은 상처가 남아 있었는데 특히 손과 가슴, 발에 삼십여 개 이상의 자상이 남아 있었으며 가슴에 그녀가 사망한 직접적인 원인으로 보이는 자상 두 개가 남아 있었습니다. 살인범은 그녀를 욕실에 두고 약 한 시간가량을 난도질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녀는 욕실 안에서 과다출혈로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유월 이십구일 오후 네 시 삼십사 분, 그가 원룸에 들어온 시간은 네 시 삼십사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후이센의 어머니가 딸의 집에서 나간 시간은 정확히 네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집으로 돌아가고 불과 사 분 사이로 남자친구 주밍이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이렇게 기가 막힌 우연이 있을까 하는 생각에 인근 씨씨티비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그러자 그가 골목 한쪽에서 원룸 쪽을 바라보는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어머니가 출국하는 후이센을 도와 짐 정리를 한다는 것을 미리 알고 건물 밖에 숨어서 어머니가 집으로 돌아가기만을 기다렸고, 어머니가 원룸에서 나가자 그 모습을 확인하고 후이센의 집으로 올라가게 된 것이었습니다. 네 시 사십이 분 씨씨티비에는 후이센과 주밍이 원룸을 나가는 모습이 찍혀 있었고 두 사람은 호텔로 향했습니다. 두 사람이 호텔로 간 이유는 주밍이 후이센에게 그동안 빌렸던 돈이 준비되었으니 돌려주겠다며 불러낸 것이었습니다. 주밍은 후이센이 미국으로 떠나는데 그곳에서 생활하려면 돈이 필요할 것이니 그동안 빌려갔던 돈을 갚고 용서를 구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준밍이 빌려간 돈을 갚겠다는 말을 듣고 미국에서 생활할 돈이 부족했던 차에 흔쾌히 그가 약속한 장소로 향했고 그곳에서 살해되었습니다. 준밍은 법원에서 여자친구와 싸우다 욱하는 성질을 참지 못하고 우발적으로 살해했다며 선처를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준밍의 진술을 뒤집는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호텔을 언제 예약했느냐 하는 문제였습니다. 준밍이 처음 호텔에 들어와 예약을 한 것은 유월 이십팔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상하게도 이틀을 연장한다며 다시 연장했고 호텔 안에다 길이 이십팔 센티미터의 칼을 숨겨놓았던 것입니다. 법원은 주밍이 호텔 상황을 미리 알아보고 여자친구를 그곳으로 유인했으며 살인도구를 미리 준비해 숨겨놓은 점으로 보아 치밀하게 살해할 계획을 세워둔 것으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킬리태미를 사랑하는 마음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표현해보세요. 킬리태미였습니다.